이공일팔 KBO 한국 시리즈에서 두산과 SK가 만났습니다. 두 팀의 한국 시리즈 매치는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이천팔 년 한국 시리즈 오 차전까지 치러졌던 경기에서 SK는 일 차전을 제외한 모든 경기의 승리를 쓸어 담으며 한국 시리즈 챔피언이 되었었죠. 또 이천칠 년 한국 시리즈에서의 두산과 SK 경기에서도 이 차전까지 승승장구하던 두산을 네 차례 연속 꺾으며 우승을 넘겨주고 말았는데요. 공칠 공팔 SK 트로피에는 두산의 눈물이 묻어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번 이공일팔 한국 시리즈가 더욱 재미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칠 판 사 선승제로 치러지는 이번 한국 시리즈는 현재 두산의 홈구장인 잠실에서 이 차전까지 진행되었습니다. 전적은 일 대 일, 일 차전에서는 삼 대 칠로 두산이 패한 경기였습니다. 잠시 휴식을 가졌던 두산의 타격감이 떨어짐과 동시에 두산의 일 선발이었던 린드블럼이 흔들리며 패하고 말았는데요. 반면 SK의 타자들은 플레이오프를 거치며 무시무시하게 흥이 오른 상태였습니다. SK는 중요한 순간에 홈런으로 점수를 뽑아냈지만 두산은 중요한 순간의 찬스가 번번이 빗나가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차전에선 칠 대 삼 두산의 승리였습니다. 리그 다승 부분 일 위를 차지한 후랭코프는 한국 시리즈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삼진을 무려 열 개나 잡아내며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일 자책점만 기록할 정도로 뛰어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. 게다가 경기 하루 만에 되살아난 두산의 타격감이 빛을 발하며 두산의 승리로 이 차전이 마감되었습니다.
일요시사 티비.
그럼 한국 시리즈 우승팀을 한번 예상해볼까요? 경기장, 야구 경기를 즐겨보는 분들이라면 홈구장의 이점에 대해 잘 알고 계실 텐데요. 현재 일 대일 전적인 상황에서 남은 경기는 문학경기장에서 세 번, 잠실구장에서 두 번 남았습니다. SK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선발, 선발 투수 전력에서도 SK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SK의 일, 이 선발이었던 켈리와 김광현 선수가 플레이오프 경기에 등판하며 한국 시리즈 일, 이 차전에서는 삼, 사 선발인 산체스와 문승원이 경기를 치렀는데 일, 이 선발을 내세웠던 두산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이라는 스코어는 SK 입장에서는 훌륭한 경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예상되는 선발은 SK의 켈리, 김광현, 박종훈 순으로 등판할 것으로 예상되며 두산은 이용찬, 유희관, 린드블럼 순이 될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유희관 선수는 유독 문학경기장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두산은 사 차전이 쉽게 풀리지 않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. 물론 플레이오프에서 SK 선발 투수들의 체력 소모가 있었기 때문에 SK 선발진이 얼마나 잘 던져주느냐에 달려있겠네요.
일요시사 티비.
불펜. 두산의 불펜은 그리 강한 편은 아니지만 함덕주와 장원준이 든든하게 불펜을 지키고 있습니다. 셋업맨 김광률은 아쉽게 한국 시리즈 준비 중 아킬레스건 부상을 당하며 두산 불펜 전력에 큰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 반면 SK는 시즌 중 선발이 교체되면 팬들도 두려워할 만큼 불펜이 강하지 않은 편인데요. 일 차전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였던 김태훈 선수의 활약은 조금 기대되네요. 불펜 역시 선발과 마찬가지로 플레이오프 오 차전 동안 소진된 체력을 얼마나 회복할 수 있을까에 달려있을 것 같습니다. 타선, 두 팀의 타선, 그야말로 용호상박입니다. SK 하면 역시 홈런 공장인데요. 이공일팔 시즌 팀 홈런 이백이십삼 개로 팀 홈런 부문 일 위에 오른 거포 중의 거포팀입니다. 거기다 역대 단일 포스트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도 코앞까지 다가온 상황. 두산은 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굉장히 강합니다. 시즌 성적만 두고 보면 SK를 압도하는 성적인데요. 이 차전에서 끌어올린 타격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. 전체적인 분위기나 성적으로 봤을 때 두산의 우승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나 생각해봅니다. 게다가 정규 시즌 우승팀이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할 확률이 팔십삼 퍼센트가 넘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흐름이죠. 하지만 마지막 경기에 공이 던져지는 그 순간까지 그 누구도 확신할 순 없겠죠? 지금까지 뉴스 읽는 남자 따콩이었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재미없으셨다면 싫어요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